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호입니다. 본격적으로 장마철이 시작되면서 신발장에 고이 모셔놨던 이 레인부츠를 꺼낼 때가 왔어요. 그런데 이 레인부츠라는 카테고리가 비 올 때만 신는 아이템이라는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이거 사야 돼 말아야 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저도 비 올 때가 아니면 굳이 안 꺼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비 올 때는 물론이고 평소 착장에도 찰떡같이 붙는 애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브 카테고리의 레인부츠입니다. 서브 카테고리는 로스트가든에서 운영하는 브랜드인데요. 기존 로스트가든의 구두 기반의 수제화라는 조금은 무겁고 진중한 이미지에서 탈피해서 조금 더 가볍고 일상적인 아이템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제품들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로스트가든에 비해서 키치하고 트렌디한 느낌들이 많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서브 카테고리의 레인부츠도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는데 이 컬러는 주황색 양말이랑 같이 매치를 해도 예쁠 것 같고 얘는 살짝 릭 오웬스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저는 가장 기본 컬러인 블랙 컬러를 가져와 봤습니다. 심심할 수 있는 블랙 컬러인데 이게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헌터나 바버 같은 유명한 레인부츠들을 신어보면서 약간 아쉬웠던 점은 반바지에는 괜찮지만 와이드한 핏의 바지들이랑 매치를 했을 때 썩 예쁘지가 않고 어색한 느낌이 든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반바지에 신거나 긴 바지를 입고 싶으면 부츠에 넣어서 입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평소에 긴 바지로 덮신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 제품은 라스트도 적당히 둥글둥글하고 outsole처럼 디자인 부분도 되게 두툼해요. 그리고 앞코가 살짝 들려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와이드한 바지랑 착용을 하면 전체적인 실루엣이 되게 예쁘게 빠지더라고요. outsole 같은 이 부분이 볼드해서 약간 남성적인 느낌도 납니다. 그리고 러버가 굉장히 유연해요. 이게 야들야들한 느낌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착용감이 굉장히 스무스합니다. 첼시 부츠 형태라서 안 그래도 신고 벗기가 편한데 러버까지 유연하다 보니까 더 편해요. 그리고 신을 때는 이 고리를 사용할 수가 있고 벗을 때는 이 kick-off 디테일, 이 kick-off 디테일을 밟아서 손쉽게 벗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성을 최대한 배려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발바닥은 약간 찹쌀떡 위에 올라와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오솔라이트 인솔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착화감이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이 인솔까지 고려를 하면 굽은 4cm 정도가 돼서 꽤 높은 편입니다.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사이즈는 발길이 260, 발볼 110mm 기준으로 해서 사이 사이즈를 착용을 하니까 신고 벗기가 되게 편해요. 사이즈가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담백하기 때문에 아무 코디에나 되게 잘 붙더라고요. 뭔가 좀 묵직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이 서브 카테고리의 레인부츠는 요 블랙 컬러만 일주일간 지노이 셀렉샵에서 30% 할인된 가격에 판매될 예정이고요. 다른 컬러는 20% 할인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제품 태그에 놓을 테니까 좋은 가격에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무로 만들어진 이렇게 전형적인 레인부츠 디자인을 불편해서 혹은 게이 같아서 꺼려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신발을 두 개 더 갖고 왔습니다. 로맨틱 무브의 폴라 방수 부츠와 블런드스톤의 첼시 부츠인데요. 로맨틱 무브 제품부터 소개를 드려볼게요. 장마철 꼴랑 한 달 신는데 고무 부츠에 10만원을 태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은 방수 슈즈입니다. 평소에도 일반 신발처럼 신으시다가 비 올 때 당연히 유용하고요. 겨울 오면 또 방한화로도 신기 좋은 신발이에요. 목 형태의 슈즈고요. 그래서 일단 신고 벗기가 편합니다. 레인부츠가 신고 벗기 불편했던 분들한테는 요 점이 굉장한 메리트가 될 것 같아요. 다만 반바지랑 매치를 했을 때 발목 부분으로 빗물이 침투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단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트링을 달아놔서 이걸로 조여줄 수가 있습니다. 얘는 힐 슬립을 줄여주는 그런 장치로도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재는 고무를 주로 쓰는 대부분의 레인부츠나 레인슈즈들과는 달리 방수 가공이 된 누벅이랑 천연 가죽을 써서 그냥 봤을 때는 레인부츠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죠. 일반적인 올검 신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누벅 갑피에 별 모양의 음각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자칫하면 심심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을 보완해 줬고요. 이런 부분들로 코디에 좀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흰색 스티치를 넣어줬어요. 이런 부분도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높여주는 그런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70 사이즈, 운동화 정 사이즈로 가니까 딱 좋더라고요. 아까처럼 굽도 되게 중요하죠. 굽은 한 3cm 정도 되고요. 바닥도 접지력이 되게 좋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마운틴 슈즈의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 가장 트렌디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가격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일상에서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영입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요. 다만 워낙 괜찮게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현재 공홈은 전 사이즈 품절이고요. 무신사에서도 7월 18일 예약 출고로 잡혀 있더라고요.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블런드스톤의 클래식 585 첼시 부츠 rustic brown 컬러입니다. 작년에 이거랑 비슷한 그라더스의 첼시 부츠를 한번 신어보고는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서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가격적인 압박 때문에 블런드스톤으로 눈을 잠깐 돌렸었습니다. 그런데 블런드스톤도 저렴한 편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계속 구매를 망설이고 있다가 이번에 무진장 세일 때 30% 쿠폰을 뽑아서 좀 저렴하게 데리고 왔습니다. 이 블런드스톤이 호주 작업화로 시작된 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고요. 벌써 150년이라는 헤리티지가 있는 그런 브랜드답게 압도적인 내구성과 편안함을 갖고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내구성은 이제 신기 시작해서 잘 모르겠고요. 충분히 신고 나서 나중에 실착 후기를 한번 남겨볼게요. 편안한 건 확실히 편안합니다. 무게도 부츠치고 굉장히 가벼운 편이에요. 첼시 부츠 디자인이라서 신고 벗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이 블런드스톤이 눈과 비에 강한 이유가 2.5mm 두께의 oiling된 누벅 가죽을 썼기 때문인데요. 통기성을 고려해서 안감을 따로 쓰지 않고 하나의 프리미엄 가죽을 둘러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츠 신으면 발에 땀 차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통기성이 좋아서 그런 단점이 조금 보완될 것 같고요. 천연 소가죽이다 보니까 작은 주름이나 얼룩, 스크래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 역시 빈티지한 느낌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큰 문제가 되진 않겠더라고요. 이 제품을 구매한 가장 큰 이유가 이렇게 처음부터 빈티지하게 나오는 이 가죽의 색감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고, 또 몇 년 전부터 이런 부츠의 인기가 다시 올라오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부츠 것도 영입을 했기 때문에 아마 코디에 맛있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런드스톤 제품들이 불편해 보이지만 편한 착화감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XRD comfort 시스템이 적용된 폴리우레탄 midsole, 그리고 내구성과 접지력이 뛰어난 thermoplastic 폴리우레탄 outsole, 거기다가 인솔까지. 여기도 보시면 노란색 이런 폭신폭신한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적인 조합 때문에 착화감이 정말 좋습니다. 실제로 이거를 신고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편하긴 되게 편하더라고요. 받아보고 발을 한번 딱 넣어보니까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 제품인지 딱 알겠더라고요. 사이즈는 운동화 정 사이즈인 270, AU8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딱 좋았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후기 중에 보니까 이 부츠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한번 신으면 다른 부츠를 신을 수가 없다 라는 게 유일한 단점이라는 우스갯소리를 봤는데요. 그만큼 대중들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을수록 뭐 주름이나 오염들이 더해지면서 나의 라이프 스타일이 녹아드는 부츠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마구마구 신어서 제 걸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이번 주는 일주일 내내 날씨가 좋지 않았어요. 비가 막 오지도 않고 좀 꾸리꾸리한 날씨들이 지속됐던 것 같은데 비가 와서 좀 덜 더운가 하면서 고마울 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달 정도는 비 때문에 좀 고생을 할 것 같은데요. 우산 잘 챙겨 다니시고 이렇게 방수가 되는 신발들도 하나쯤 구매를 하셔서 장마 기간을 좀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제주도 여행이 계획되어 있어가지고 다녀올 예정인데 가서 또 좋은 영상 찍어 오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